많은 분들이요, 어, 특히 어르신들이 이렇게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익숙하시지 못한 연세 드신 분들께서 동영상을 어떻게 전해드리시고 저에게 어, 기도 제목 아프신 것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은 어, 제 유튜브에 있는 그 연락처 카톡 아이디나 이메일 아이디에 있습니다. 그것으로 연락 주세요. 그랬더니 어, 그런 거 잘 읽으실 줄도 모르신다고 이렇게 써서 좀 보내 보여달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이렇게 써왔습니다. 어, 이것이 제 카톡 아이디도 되고 어, 이메일 아이디도 됩니다. 어, 어르신들을 위해서 <laughs> 제가 이렇게 어, 해왔습니다. 어, 이거 보시고 요거를 눌, 어, 손주나 손녀들에게 요거 눌러줘라 그러면 요대로 누르면 저랑 카톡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많이 몸이 아프신데 어, 같이 기도하고 싶다고 자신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달라고 몸 아프신 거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하시더라고요. 교수님, 저는 너무나 감사해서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육십삼 세 어떤 어떤 교회의 권사입니다. 저는 교회를 잘 섬기며 기쁘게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과의 관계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교회에서 큰 시험이 들었었습니다. 저는 그로 인해서 분노로 인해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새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우울증으로 사 층에서 어떨 때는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이 날마다 몇 개월 동안 일어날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극한 상황에까지 오게 되, 되는데 저를 아끼고 사랑하는 이, 어, 권사님의 권유로 어, 여기 기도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렇게 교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받고 말씀을 들으면서 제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저를 이제 교수로 부르신 거예요. 교수님의 헌신적인 삶과 말씀과 기도의 능력이 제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키게 되었습니다. 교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말씀을 들을 때 류마티스 관절이 치료되었습니다. 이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제 삶의 목적이 회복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리며 이제는 불평불만이 없어졌습니다. 이번에 교회에서 하는 영성치유센터에 저는 그래서 헌금도 내고 또 목사님의 권유로 건축헌금까지도 내려고 합니다. 교수님, 제가 검은깨를 갈았는데 이거 잡수시고 힘내셔서 더 귀한 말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검은깨는 아직 못 받았고요. 하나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교수님, 하나님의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 이름은 아무아무개입니다. 이분도 조씨세요. 조아무개 집사님. 제가 어, 지난달 중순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기도원에서 수술한 귀가 나, 굉장히 아팠는데 그 기도를 통해 나았습니다. 말씀을 듣는데 어, 저는 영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늘 저녁에 잠을 자려고 하면 제 안에 남자 귀신, 여자 귀신들이 막 있는 것 같이 저를 괴롭힌 지가 칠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음 문을 열고 회개를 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니 제 마음이 너무나 기쁩니다. 저는 배우지를 못해서 뭐라고 더 이상 표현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를 고쳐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참 귀하신 분이에요. 사진까지 붙여왔더라고요. 자기, 당신이 이런 분이라고. 연세가 꽤 있으세요. 어, 이 편지가 너무 많아서 다 읽지는 못하겠습니다. 그 카톡으로나 이메일로 오는 편지에 보면 요번에 보니까 오십 견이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오십 견. 이 팔, 양쪽 팔 저린 거 오십 견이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정신분열 우울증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무릎뼈, 무릎뼈가 많이 났다고 간증이 오셨고요. 이명. 어, 이명은 제 자신도 몇 개월, 한 일 년 정도 아팠는데요. 이명은 신장 때문에 아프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명 아프시다가 이명이 점점 소리가 작게 들려요. 한 육십 퍼센트가 없어졌어요. 저녁에 자려고 불 끄면 좀 소리가 크게 들리고 그 이제 그 들리는 것도 점점 열, 옅어지게 들리고 있어요. 이런 간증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 실시간으로 제가 오늘 또 부탁받은 것은 여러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거 전부 다는 못하겠고요. 무엇보다 어, 지금 시급하게 암 환자분들이 오늘은 많이 연락이 왔어요. 어, 암 투병 중입니다. 이번에 한 십일 차 치료 중이라고 주사 맞는다고 기도해달라고 그랬고, 어머니가 우리 또 저희 교회 교인 청년은 아닙니다. 근데 젊은 여자아이 청년이 이렇게 새벽마다 와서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아, 너무 기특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쩐 일인가, 무슨 사연이 있나, 어떻게 이렇게 젊은 청년이 여자아이가 이렇게 열심히 새벽마다 와서 기도를 하나 그랬더니 제가 기도를 해줬더니 눈물을 뚝뚝뚝 흘리면서 어, 어머니가 암인데 여기저기 전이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편지를 좀 읽어드리려고 했는데 어, 지금은 안 갖고 왔고요. 제가 오늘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고혈압 때문에, 그리고 손톱, 고혈압, 어, 그리고 머리칼, 참 머리 두피 있잖아요. 어, 머리칼 빠지신 분들 어, 많이 나았다고 또 연락이 왔어요. 왜냐하면 제 자신이 이천십 년도에 아주 큰 사건이 있어서 제 자신이 머리칼이 이만큼씩 다 빠졌었어요. 이, 이 머리가 저는 새로 난 거나 다름없어요. 그래서 제가 머리 빠진 분들의 그 마음의 상태와 스트레스 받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머리 빠지는 것을 위해서도 기도 열심히 하시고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머리를 많이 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건강이 물론 좋아지면 그렇죠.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어, 아픈 분들 중에서 특히 암, 그리고 어떤 권사님이 어, 카톡이 왔는데, 목사님, 내 마음이 이렇게 아픈데 왜 마음 아픈 분들을 위해서는 기도를 안 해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 아픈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어, 또 어떤 분은 어, 저기 남쪽에 계시는 분인데 다른 서울에 안 계세요. 근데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사모님이신데 병원에 가면 이유도 없이 그냥 무기력하고 아프고 어, 병명을 찾지 못하는 병입니다. 그래서 어, 그게 이제 여성 호르몬이 없다든가 내지는 머리에서 어떤 호르몬 밸런스가 안 맞으면 우리가 무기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처방해 보거나 진단받아 보면 어떻겠냐 그랬는데도 어, 그래, 어쨌든 몸이 좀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잠시 기도할게요. 여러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면 어, 반드시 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많은 동영상을 통해서 또 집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치유받는 것을 제가 경험했고 간증을 들었고 제 눈으로 봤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누구나 다 암을 낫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암 환자 중에서 기도를 통해 또 우리가 치료도 물론 병원 가서 해야 하지만 치료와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면 치료받은 거예요. 그래서 용기 잃지 마시고 우리가 건강을 갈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중독, 각종 묶인 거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픈 자에게 화관을 주어 재 대신 희락의 관으로 쓰게 할 것이라. 아무래도 이거는 하나 읽어야겠어요. 일월, 이번 달 일월에 받은 편지인데요. 솔직히 저는 별로 가난은 모르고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공무원이시고 어머니는 어렸을 때 동네에서 조그마한 피아노 학원을 하면서 교육에 필요한 것은 저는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들은 저에게 말하기를 내 인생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 눈앞에서 말하기를 늘 저를 비웃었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비웃어, 비웃으며 내가 변해봐야 얼마나 변하겠냐고 말했습니다. 친구들을 철석같이 믿고 있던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래저래 친구들로부터 고립되고 남자애들은 저를, 저를 비웃으면서 업신여기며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자살해야겠다는 생각을 마음을 먹고 우울증으로 자살 상태까지 이르렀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학교도 가지 않고 밖에도 나가지 않던 저에게 어머니께서 저를 끌고 가시며 마지막 어머니의 소원이니 정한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러 집회에 가자고 권유하였습니다. 저는 그때 가고 싶지 않았지만 친구들에게 받았던 분노, 두려움, 열등의식, 또 친구들로부터 내침 당할지도 못한, 당할지도 모른다는 친구들로부터의 왕따, 무엇보다 제 외모와 행동에 대해 뿌리 박힌 열등의식이 저를 휘감았는데 정한 목사님의 설교는 마치 저를 향한 설교 같았습니다. 기도를 하는 시간에 저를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고 나를 알지도 못하는 목사님께서 갑자기 저를 끌어안고 얘야, 너는 너의 외모 때문에 깊이 상처를 받고 괴로워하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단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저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갑자기 저를 찾아오셔서 제 귀에 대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제 눈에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일월 칠일 주일 저녁 예배에 들었던 설교 때 그때가 되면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너에게 칭찬과 명성을 회복시켜 주리라는 말씀을 듣고 살아갈 용기가 생겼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칭찬과 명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중약.
목사님, 제게는 꿈이 있습니다. 이 좁은 한국 땅에서가 아니라 더 넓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유엔에 들어가 주님 말씀대로 약한 자를 위해 전쟁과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제가 하고 싶어도 제 꿈을 이루고 싶어도 주변 친구들과 가족들은 넌 안 돼, 내까짓 게 뭘 해, 이런 시선 때문에 저는 일어나지도 못하고 일어나려다가도 주저앉고 웃다가 울고 울다가 자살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저도 용기를 갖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꿈을 잃지 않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도 교수님처럼 열심히 꿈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보다 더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 용기 갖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시고요. 우리의 몸을 치료하시고요. 우리가 그냥 우울하고 인생 포기하고 자살하고 싶고 그렇게 살지 마, 살길 원치 않으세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자살하고 싶은 분들 계세요? 제 카톡 아이디로 꼭 연락 좀 주세요. 자살하지 마세요. 자살하고 싶은 사람 중에 제일 먼저 자살하고 싶은 사람 누구니? 그러면 아마 저는 제가 제일 먼저 손들었을 거예요. 자살이 다가 아니에요. 자살하고 나면 그 다음이 있어요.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이 세상은요, 힘들지만 얼마든지 살아볼 가치가 있고요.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예수님 만나면. 우리가 죽은 다음에 끝인 것 같죠? 아니에요. 천국이 있다니까요. 예수님이 있어요. 하나님도 있고요. 하나님이 우리 진짜 아버지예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만드시고 창조하시고요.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고 부르시고요. 이사야서 육십삼 장에 보니까 마음이 상한 자 치유하시고요. 갇히고 중독되고 안 되고 망하는 상황에서도 우리 슬픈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복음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나무로 심으신대요. 의의 나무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심은 나무인데요. 의의 나무가 되기만 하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만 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멋지고 근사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는 그 멋진 사람이 돼요. 여러분의 인생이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어려우세요? 그렇다고 자살하면 안 돼요. 자살하지 마세요. 부탁이에요. 어, 자살하시고 싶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 예수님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정말 우리 마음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 마음 가운데 철철 흘러 넘쳐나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너무너무 상해서 누구 사람들로부터 조롱받고 두렵고 실패감, 열등감, 사람들이 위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한 번만 접촉하고 먹기만 하면, 예수님만 만나면 우리 인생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치유의 영이신 성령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살하고 싶은 사람은 살아갈 용기를 주옵소서. 슬픈 자에게 기쁨을 주옵소서. 우리에게 돕는 자를 붙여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암은 떠나갈지어다. 혈액암 떠나갈지어다. 위장암 떠나갈지어다. 대장암도 떠나갈지어다. 골수암도 떠나갈지어다. 유방암 떠나갈지어다. 간경화 떠나가게 하옵소서. 무릎 관절 이 시간에 치료받기 원합니다. 손톱의 염증 치료받기 원합니다. 고혈압, 당뇨, 암 이 시간에 끊어질지어다. 또 눈에 염증 있는 거, 이목구비 귀에 염증 있는 거, 내장지방 치료받게 하옵소서. 탈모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의 우울증, 분노, 열등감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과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 하나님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긋고 지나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이천 년 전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를 데려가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유가 강처럼 바다처럼 흘러나가게 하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다리 뼈 때문에, 섬유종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신장이 아프고 무기력하고 갱년기 노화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경제로 인하여 하나님 너무나 어깨가 축 처진 우리 아버지들, 사업으로 너무나 경제가 재정이 어려운 우리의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청년들 실업, 하나님 자, 직업을 찾지 못해서 실업률이 너무나 올라가고 있는데 하나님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옵소서. 좋은 직장과 꿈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살아갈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 예언이 하며 환상을 보며 꿈을 갖게 하옵소서. 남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한 어머니들의 기도가 그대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더 이상 아프지 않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